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지금 일단 영상이 좀 늦었는데 제가 계속 밖에 있다가 지금 방금 집에 와가지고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밖에 있느라고 데이는 못했고 그냥 핑거스토리 오버나이트 한 거 이틀이나 오버나이트를 했네요. 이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진짜 지금 다시 봐도 눈물 나네요. 아, 진짜 너무 너무 마음고생을 많이 해가지고. 에이씨, 아무튼 말씀드리자면 제가 두 가지 시나리오를 그냥 그렸다고 했잖아요. 어제 영상 찍으면서. 그 중에 그래도 두 번째 시나리오로 흘러가 줬습니다. 진짜 진짜 다행히도 그렇게 흘러가 줬어요. 너무 고맙게도. 근데 우선은 첫 번째 제가 예상했던 거는 약간 SAMG처럼 흘러가려나 싶었거든요. 보시면은 SAMG가 약간 그 상을 찍진 않았지만 이날도 보면 이렇게 올렸다가 밀고 다시 이렇게 올리는 그림이 한번 나왔었단 말이죠. 그래서 핑거스토리도 여기서 이평을 모았으니까 한번 이런 변곡까지 쳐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했었고요. 근데 크게 기대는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어쨌든 앞에 흐름이 SAMG랑 좀 다르다고 생각을 했고, 얘는 밀었다가 이렇게 올리고 다시 민 그림이라서 당일날 가긴 좀 힘들 것이다 라고 사실 예상은 했어요. 근데 뭐 물린 자는 어떻게 선택의 여지가 없죠. 여기서 추매를 해야 되니까, 일단은 해야 되니까 여기서 이제 하고 들어간 거고. 그래서 근데 여기서는 사실 많이는 못 잡았습니다. 이런 상승이 나올 확률이 되게 낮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평단 좀 낮추는 용도로 그냥 잡아 들어간 거고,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냥 깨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여기서 사실 진짜 지금도 아찔한데, 뭐 이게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 되게 자신 있게 잡은 것처럼 보이지만 잡으면서도 정말 잡기 싫었어요. 이거 만약에 내일도 깨지고 내려가면 이 갭 끝까지 깨버리면 과연 나는 어떻게 되는 걸까 이 생각밖에 안 들었는데, 어쨌든 시나리오를 제가 세웠으니까 이행을 해야 의미가 있잖아요. 그게 아무리 겁이 나도 시나리오를 내가 세웠으면 그걸 한번 이행을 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니까 그냥 해야 돼서 사야 돼서 샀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사야 돼서 사는데 여기서 좀 세게 사가지고 여기보다 한 2배 이상 샀거든요. 여기서. 그래서 여기 안에 물량이 진짜 제 그릇을 초과할 정도로 너무 커져서 잠을 잘 못 잤어요. 잠을 잘 못 잤는데 다행히도 오늘 보니까 아침에 이 흐름이 되게 경쾌하게 움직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가벼워진 거를 확인하면서 느낀 게, 아, 요 악랄한 하락이 그래도 의미가 있었나 보다 싶어서 이런 움직임이라면 최소 VI까지는 꽂겠구나 싶어서 VI부터 팔아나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VI, 여기가 딱 VI였는데 VI에서 한번 팔고 요 변곡에서 이 변곡을 기준으로 팔고 팔고 하고 보니까 여기서부터는 그래도 만약에 제가 이 시장을 참여했다면, 데이를 했다면 여기서는 데이를 해볼 만한 구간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데이 했다 치고 어차피 살 용기는 없지만 여기서 데이로 샀다 치고 홀딩해보자 해서 홀딩하면서 팔고 10,000원 round figure에서 그냥 싹 다 던지고 그 이 위로는 아무 욕심 없이 그냥 바라만 봤습니다. 그래서 한 3% 수익으로 나왔는데, 솔직히 승리의 짜릿함? 저 입장에서는 쇼부를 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승리의 짜릿함? 솔직히 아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거의 없고요. 그냥 이거 청산하면서 드는 생각은 이지랄, 진짜 이지랄 두 번은 못한다, 나 이거. 이런 매매 두 번은 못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거 매매하면서 느낀 거는 결국에는 비중 조절에 대해서 제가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사실 가슴으로는 몰랐구나라는 걸 좀 느꼈습니다. 실제로 체감해보니까 느껴지는 압박감이 말도 안 되게 컸거든요, 저는. 그래서 확실히 비중 조절을 조금 더 진지하고 아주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겠구나, 이거를 느꼈습니다. 한 번 잘못하면 진짜 한 3년 늙은 것 같아요. 비중 조절 한 번 <laughs> 잘못하니까. 그래서 어쨌든 다행히 오늘은 저 진짜 시장이 보너스 목숨으로 한번 살려줬다고 생각해요. 그냥 저 한번 운 좋게 살려줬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시장을 아침에 봤다면 이거 정리하고 모니터 앞에서 절까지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할 거, 제가 참고한 두 번째 그 시나리오는 오토엔과 청담 글로벌이었거든요. 오토엔이나 청담 글로벌 보면서 든 게, 아님, 그리고 좀 더 추가적으로 삼성 스펙 4호? 그 세 개 정도를 참고를 했는데, 이렇게 장초반이 아니라 상장하고 3연상까지 갔던 애가 이렇게 밀어버리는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되지? 다시 이 고점 있잖아요. 3연상을 찍은 고점을 무조건 넘어주는 흐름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어차피 물린 입장에서 이거 넘는 구간까지는 볼 것도 없고, 최소 내가 탈출할 수 있는 구간은 이 안에 있겠거니 싶어서, 그러니까 이 넓은 구간 안에서 나는 탈출을 하면 되니까 그래도 베팅을 한번은 해볼만 하다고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래도 세게 산 거죠. 물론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할 것 같긴 하지만, 그래서 그냥 그래도 탈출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물량을 태우는 데까지 태우고 시나리오를 이용해보자 했던 거고요. 저도 지금 제가 무슨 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핑거스토리를 탈출을 했고, 그 이후로는 계속 어차피 바뀌기도 하고 진도 다 빠져버려가지고 데이매매는 아무것도 접근하지 않았고 종목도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 진짜 운 좋게 개같이 부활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